여러분들은 좋은 복의 길을 알고도 글로 안 가는 거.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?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? 사이비라고 하는 거예요. 사이비. 바른 길 같은데, 그냥 보면 바른 길 같아. 바른 길 같은데 바른 길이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겉으로는 바른 것 같아. 바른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딱 보면은 가짜야. 이게 사이비라는 거야. 사이비. 여기는 사이비 정치인들이 있어. 이 사이비들을 몰아내야 되는 거야. 종교에만, 종교에만 사이비가 있는 게 아니야. 정치에도 국민의 고열을 빨아가는 금융통과 금융계와 손을 잡고 국민의 주머니의 고열을 뽑아가면서 가정을 파괴시키는 자들, 그것들이 정치 사이비들이야. 종교에만 사이비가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. 지금 우리 국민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는 정치 사이비들 때문이야. 아, 내가, 내가 이 강의하다가 백궁으로 가게 생겼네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여러분들은 종교만 이 사이비가 있는 게 아니야. 정치에도 어마어마한 사이비가 있어. 배지 달고 앉아있는 그 사이비들 내가 쳐다보면은 나는 텔레비 뉴스 안 봐. 정말 꼴만 보아도 나는 구역질이 나. 보질 않아요. 거기에는 금융회사들과 정치 사이비들이 붙어 있어. 뭐 이번에도 무슨 뭐, 뭐 몇 조, 일조 오천억을 주워 모은 사람이 맨 정치인 팔고 다녔지? 이해가죠? 나는 정부를 비난하는 사람이 아니야. 그러나 정치 사이비들이 여러분의 행복을 짓밟고 있어. 음. 내가 실력이 없어서 강의를 안 하겠어. 강의만 하면 혈, 혈, 혈압이 올라가. 정말, 어? 피가 거꾸로 솟아요. 왜? 여러분들이 고생하는 걸 보니까 내가 가슴 아파 안 아파? 이 아름다운 땅에 얼마든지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이 정치 사이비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어요. 맞죠? 그런 사람들한테 여러분 자식들, 손자들 맡겨놓을래요? 이제는 신정정치 시대로 돌아가야 돼.